근데 팔척귀가 그렇게 쉽게 물러날 리 없겠죠. 다시 거대한 손이 여리를 덮쳤어요. 강철이는 이를 악물고 마지막 남은 야광주를 터뜨리며 온 힘을 쏟아냈어요. 푸른빛이 폭발하며 팔척귀를 몰아붙였지만 강철이는 이내 쓰러지고 여리는 비명을 지르며 달려갔죠. 강철아. 팔척귀는 다시 후퇴했지만 여리의 눈앞에서 강철이도 다시 쓰러졌어요. 여리는 강철이를 끌어안으며 울부짖습니다. 강철아, 제발 정신 차려. 내가 잘못했어. 강철이는 힘겹게 손을 들어 여리의 뺨을 쓰다듬었어요. 여리야, 내가 웃는 걸 보고 싶었어. 그 순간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나타났어요. 가섭 스님이었죠. 가섭 스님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리야, 아직 희망이 있다. 강철이의 야광주는 소진되었으나 내 신기가 그를 붙잡을 수 있을 거야. 여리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스님, 어떻게 하면 강철이를 살릴 수 있나요?